1루에 이주환.
초구 이게 다 볼이죠.
네, 2구까지 볼.
그러네.
아, 투수가 교체됩니다. 김태양 선수가 투수로 가고 1루에 이주환.
1루가 경준인가요?
1루가 이주환이요.
주한이 주한.
네. 이주환 선수가 1루로 가고 김태양 선수가 투수로 올라왔습니다. 자, 투볼인 가운데 자, 투볼. 자, 플레이 시작합니다. 자, 초구. 볼, 쓰리볼. 볼넷. 자, 동점이 됐습니다. 자, 초구. 초구 헛스윙. 노볼 원 스트라이크. 헛스윙. 투 스트라이크.
오, 1루 교체.
이렇게 말이죠?
예.
네, 6회 말. 7대7 동점인 가운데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투아웃입니다.
아!
자, 2사 말루. 자, 초구. 자, 스트라이크.
오케이. 와, 좋은 거.
원 스트라이크. 자, 2구.
어, 어.
2구. 볼 빠진 사이, 아, 못 뛰었습니다. 자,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쓰리볼. 쳤습니다. 유격수 땅, 2루수 땅볼. 아웃!
오케이.
자, 7대7 동점. 잘 막았습니다. 아, 경기 끝. 자, 7대7 동점으로 아름다운 점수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렇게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